03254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TJ미디어입니다. TJ미디어, 는 1991년 4월 설립되었으며 국내 노래반주기 시장을 선도해 왔으며 이를 바탕으로 일본을 비롯하여 미주, 동남아 등 해외 시장을 개척하고 있음. 20년 이상 사업을 진행하면서 축적된 다양한 기술력과 노하우, 사업 경험을 갖추고 있으며 노래반주기 부문에서는 높은 경쟁력을 지니고 있음. TJ미디어가 생산한 노래반주 콘텐츠를 기반으로 노래방 업소 외의 다양한 채널과 플랫폼을 통해 노래방 콘텐츠와 엔터테인먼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1991년 4월 설립되어 업소용, 가정용, 마이크형 등 노래반주기 제조업을 주력으로 영위하며 이를 바탕으로 반주 음악 데이터를 제작하는 음악 콘텐츠 사업도 영위함. 대시 종속기업 TJ커뮤니케이션, 주, 은 동사에서 제작하는 노래반주 콘텐츠를 공급받아 유무선 인터넷, IPTV, 스마트TV, 스마트폰, 태블릿 등에 서비스하고 있음. 대시 국내 노래반주기 시장은 동사와 금영이 양분하여 왔으나 2016년 2월 금영이 노래방 사업부를 매각함에 따라 점유율 1위를 기록하고 있음. 재무 대시 노래반주기 및 음원 IC칩 수출이 부진하였으나 노래반주기의 국내 판매가 호조를 보인 가운데 전자목차본 수출도 호조를 보이며 전년 대비 매출 신장 대시 원가구조 저하에도 매출 신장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소폭 상승, 금융수지 저하 등으로 순이익률은 전년 수준의 정체. 대시 정부의 스마트 경로당 사업과 함께 경로당을 중심으로 이동식 노래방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자동차 노래방 서비스 등의 신규 서비스 출시 등으로 매출 성장세 이어갈 전망. 2023년 9월 20일 11시 20분 기준 장중 TJ미디어의 시가총액은 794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TJ미디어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029위입니다. TJ미디어의 상장 주식수는 1393만 1609주입니다. TJ미디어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TJ미디어의 PER은 14.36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62.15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9.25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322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6,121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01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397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93배, 6,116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4.03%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27억 원, 28억 원, 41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25억 원, 32억 원, 45억 원입니다. TJ미디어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58번지 01% 사인이고 유보율은 1130.31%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54.57이며 전일 대비해서 4.64-0.18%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75.93이며 전일 대비해서 7.96-0.90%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TJ미디어의 2023년 9월 20일 11시 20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5,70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5,740원보다 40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5,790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TJ